때는 조선 시대.
왕자이십니다.
예상에 없던 쌍둥이를 출산하게 된 세자빈 빈궁.
왕실의 쌍생은 절대 불가하다.
그러나 왕실에서 쌍둥이는 대대로 불길하게 여기는 존재였으니
상원군 그대의 딸을 빈궁으로 삼았거늘 어찌 책임질 것인가?
오늘 밤 왕실에서 탄생한 아이는 오로지 원손마마뿐이십니다.
결국 조정의 실세인 상원군은
계집애로 태어난 것이 죽어야 할 이유가 될 순 없습니다.
쌍둥이 중 공주의 존재를 지워버리기로 결정하죠.
저하께서 답해 주십시오.
이 나라에 도움이 되지 않는다면 버릴 것이오.
이후 입막음을 위해 실행된 살인멸구.
단 한 사람도 살려둬서는 아니 될 것이니라.
상원군 대감?
상원군은 직접 딸 빈궁을 찾아가는데요.
이게 대체 무슨 짓입니까?
멈춰라.
계집아이는 어디 있느냐?
죽었습니다.
하지만 공주는 이미 숨이 멎은 상태였고
태워버리거라.
이렇게 쌍둥이의 출산은 없던 것으로 조작되었습니다.
어서 아이를 살피시게.
그런데 사실 공주는 멀쩡히 살아있었으니
곧장 의원에게 데려가 주게.
예, 마마.
빈궁은 내금위장을 시켜 공주를 궐 밖으로 빼돌렸죠. 십수년 뒤
용맹한 저 기세를 좀 보십시오.
왕실의 기대를 한몸에 받으며 자라난 왕세손 이휘. 한편 궁에서는 어린 궁녀를 뽑는 선발식이 열리고
금사미단을 통과한 이들만이 궐에 들어가 상감마마를 모실 수 있을 것이다.
이곳에 왕세손 이희와 똑 닮은 얼굴의 궁녀가 있었으니 바로 쌍둥이 공주 다미였죠. 시간이 흘러 어엿한 나인이 된 다미.
거기 공 좀 주워줄래? 공 주우랬더니 뭐가 이렇게 오래 걸려?
이렇게 태어나자마자 떨어져야 했던 쌍둥이는 똑같은 얼굴로 운명처럼 다시 만나게 됩니다.
똑같이 생긴 나인이라니?
그날 밤 어머니를 찾아가 다미 얘기를 꺼내는 휘.
그만하거라.
누가 보면 쌍생이라 할 정도로 똑같이 생겼었다니까요.
어찌 그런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는 것이냐?
빈궁은 다미의 정체를 의심하기 시작하고
예, 틀림없사옵니다. 자에게 도성 밖 작은 사찰에 아이를 맡겼다 하였습니다.
자넨 세손이 보았다는 그 아이를 찾아보게.
끝내 다미를 찾아 불러냅니다.
따라오너라.
내 세손에게 일찍이 네 얘기를 듣고 한번 만나보고 싶었느니라.
가까이 와보겠느냐?
빈궁은 다미가 오래전 헤어진 딸이라는 것을 곧장 알아차리는데 동시에 출생에 대한 의문이 싹트기 시작한 다미입니다.
세손께서 영특하고 담대한 것이 저하를 많이 닮으셨습니다. 방울이 있사옵니다.
한편 아버지처럼 따르는 선생님과 즐겁게 공부하는 휘. 이때 갑자기 선생이 잡혀가고 마는데요. 바로 상원군이 국정을 농단한다는 상소를 올려 처벌된 것.
저와 공신들을 모함하고 공신첩을 하사한 전하의 뜻마저도 모독하였습니다.
상원군은 비선실세로 왕족 못지않은 권세를 누리는 데다가 쌍둥이의 비밀을 간직한 이상 임금 다음 가는 권력자라 봐도 무방했습니다.
어리신 세손께서 받으실 상처가 염려되옵니다.
결국 이 일로 인해 휘마저 외출금지 명령을 받게 되죠.
스님이 읽고 있지 않으신가? 네.
이후 휘에게 불려온 다미.
저를 찾으셨다 들었습니다.
빈궁에 이어 휘까지 다미를 향한 관심이 끊이질 않는데
다시 봐도 정말 똑같구나.
휘가 다미를 불러낸 이유. 그것은 바로 다미를 자신의 대역으로 세우기 위해서였습니다.
이제 네 옷을 내게 다오.
이렇게 다미로 분장해 궁궐을 빠져나오는 휘.
그래, 세손마마께서는 어찌 지내시느냐? 원망하시지는 않더냐?
원망이 아니라 걱정을 하였지요.
정말 세손마마십니까?
같은 시각 다미는 가짜 세손 행세를 하고 있는데요.
마마, 다과상을 가져왔습니다.
드리거라.
다미는 난생 처음 보는 고급 다과에 정신을 차리지 못하고
같이 먹을래? 아니.
그것은 식탐 많은 복동이도 마찬가지였으니
달다. 그치?
결국 다과를 나눠 먹으며 순식간에 친해진 두 사람입니다. 그날 밤
세자 저하 납시옵니다.
갑자기 세자가 아들 휘를 찾아옵니다. 세자는 책을 뗀 휘를 칭찬하기 위해 온 것이었지만
어느 문장이 가장 마음을 울리더냐?
그것이
당연하게도 책의 내용을 알지 못하는 다미.
아바마마의 마음을 울린 문장을 알고 싶습니다.
어진 사람은 근심하지 않고 지혜로운 사람은 미혹되지 않으며 용감한 사람은 두려워하지 않는다.
어찌저찌 위기를 넘기는 듯 싶었으나
어찌 그러느냐?
멋있어서요.
다미는 그만 왕족답지 않은 말을 꺼내고 마는데 오히려 아들의 칭찬에 한껏 기분이 좋아진 세자입니다.
마마! 아주 잘했다.
한편 공신인 아버지를 따라 궁궐에 발을 들인 지운.
정말 꿈만 같습니다.
난 여기서 잠시만 기다리거라.
지운의 아버지인 정석조는 사실 상원군의 오른팔로 어린 다미를 죽이려 한 인물이었는데요. 그것을 모르는 지운은 아버지 같은 사람이 되고 싶어 했죠.
가자꾸나.
이때 다미가 빨랫감을 흘리고 지운은 급하게 다미의 뒤를 쫓아갑니다.
잠깐만. 뭐야, 어디로 사라진 거야 대체?
그 순간 지운의 눈에 들어온 쪽문. 마침내 지운은 다미를 마주하는데
12호 예야
지운은 다미에게서 눈을 떼지 못했으니
지도야
기야.
바로 인연의 붉은 실이 얽히게 된 순간이었죠. 그런데 다미는 책을 찾아 연못에 뛰어들려 하고 결국 두 사람은 함께 연못에 빠지고 맙니다. 다미는 맥주병인 지훈을 구해냈지만 지훈은 정신을 잃은 상태.
무슨 짓이냐?
도련님은 무예도 안 배우십니까? 중심도 못 잡고 그리 물에 빠져버리다니. 제가 얼마나 걱정했는 줄 아시냐고요.
그날 이후 지훈은 관심도 없던 무예를 연마하고 다미를 위해 직접 서책을 필사합니다.
받거라 이거.
얼마 뒤 지훈은 다미에게 필사한 책을 건네주는데
책방에 널린 게 이 책인걸 굳이 찾겠다고 그 난리를.
다미가 이해하기 쉽도록 주석까지 꼼꼼히 달아뒀지만 수줍은 마음에 거짓말을 하고만 지훈입니다.
괜찮은데. 담입니다, 담이. 담 밑에서 주워왔다고 해서 담이라는 것밖에 몰라요. 오늘 고마웠습니다.
단오날엔 뭐 하느냐?
예?
이후 단오날에 만난 두 사람. 짧은 데이트였지만 그 사이 두 사람은 첫사랑에 빠지고 말았죠.
열어보거라.
연선?
연꽃책에서 널 선물 받았으니 이 이름이 너와 잘 어울릴 거라 생각했다.
정말 예쁜 이름입니다.
한편 빈궁은 매일같이 다미의 모습을 지켜보곤 했는데요.
하루빨리 아이의 출궁을 준비해주게.
그런데 이때
아버지.
하필 상원군이 다미의 존재를 알게 되고
감히 네가 나를 속였더냐?
오른팔 석조에게 다미를 처리하라 명합니다.
다미란 아이는 어디로 간 것이냐?
같은 시각 궁궐을 빠져나온 다미. 그런데 다미가 찾아간 곳은 웬 처형장이었으니 오늘은 바로 휘의 글선생이 사형당하는 날이었던 것.
부탁이다, 담이야. 이번이 정말 마지막이야. 스승님은 내게 부모님과 같은 분이셨다. 네가 한 번만 더 날 도와다오. 응?
이렇게 휘는 다미와 옷을 바꿔 입고 선생님의 마지막을 보러 온 거였죠.
여기는 위험합니다.
그 사실을 모르는 석조는 휘를 죽이기 위해 쫓아가고
아바마마께서 보내셨느냐?
어서 몸을 피하셔야 합니다.
마침내 휘는 다미의 정체를 깨닫게 됩니다.
저자가 쫓는 것이 나인가 아니면 담이인가?
다행히도 휘는 말을 타고 도망치는 데 성공하지만 금세 석조에게 따라잡히고 마는데
당장 멈추거라. 나는
이렇게 싸늘한 주검이 되어 돌아온 휘. 이때 빈궁은 죽은 아이가 다미가 아닌 휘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곧바로 빈궁은 다미를 찾아가고
이 사실을 누가 또 아느냐?
죽을 죄를 지었습니다. 전 그저 세손마마의 명에 따라.
이제부터 네가 세손이니라. 누구도 알아서는 안 되는 것이야.
이때부터 다미는 휘의 이름을 이어받아 왕세손으로 살아가죠.
앞으로 세손전 일은 김상군과 홍내관이 알아서 책임질 것이니 너무 염려 말거라.
얼마 뒤 휘의 생일날 휘에게 아련 요청이 들어오는데 그 상대는 다름 아닌 지훈.
인사를 허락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제가 아는 한 소녀로부터 훌륭하신 세손마마의 이야기를 전해들은 후 꼭 한번 직접 만나 뵙고 축하 인사를 올리고 싶었습니다. 소신은 곧 명으로 유학을 떠납니다.
하지만 다미의 이름을 버린 휘는 떠나는 지훈에게 작별 인사 한마디 건넬 수 없었습니다.
잠깐만. 전해달라 하더구나.
그 아이가 어디로 갔는지는
모른다.
결국 다미를 찾지 못하고 떠나게 된 지훈. 그런데 지훈은 아버지 석조를 보게 되고
다미가 궐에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나도 보지 못하였구나.
예.
나를 좀 도와줄 수 있겠느냐?
석조는 다미의 룸메이트인 오월이를 데리고 어딘가로 향합니다.
저 아이는...
그만 돌아가 봐야 할 것 같은데.
이에 말없이 칼을 빼드는 석조.
미안하구나.
그 순간
이러지 마세요, 아버지. 제발.
지훈은 필사적으로 석조를 말리려 했지만 석조는 끝내 목적을 달성하고 맙니다. 그런데 이 모습을 지켜보던 또 다른 인물이 있었으니 바로 지훈의 뒤를 쫓던 휘였죠.
이월이를 죽인 그 사람을 용서할 수 없습니다.
미움이든 원망이든 그 무엇이라도 좋다. 너는 살아다오.
어머니.
고맙구나. 이런 나를 어미라고 불러줘서.
어머니.
그러나 유일한 휘의 편이었던 빈궁은 자식을 잃은 슬픔으로 세상을 뜨고 맙니다.
부디 세손을 지켜주세요.
10년 후 선왕이 승하하고 세자가 된 휘.
저 복둥입니다.
물건은 구했는가?
예, 여기.
명주로 만든 것이 아니더냐.
새로운 방자가 제 방을 치우다가.
말할 수 없는 비밀을 간직한 채 얼음처럼 차갑고 오만한 모습으로 자라난 휘입니다.
시키지도 않은 일은 하지 말거라. 동궁전의 법도니라.
마침 오늘은 왕실에서 주최한 사냥대회 날이었는데
안중이요!
이 자리에 모인 종친들은
꼴에 세자라고 잘난 척은 아유.
이상하리만치 휘를 무시하고 있었습니다.
전하께선 중전의 치마폭에 쌓여 제헌대군만 예뻐하시니.
사실 휘의 아버지인 혜종은 새로운 중전을 맞아 늦둥이인 제현대군을 얻었고
아바마마께서는 뭐라 하셨나?
그로 인해 휘의 입지가 지극히 불안정한 상태였던 것.
이참에 나도 한 마리 잡아바쳐 우리 상원군 대감의 비위나 좀 맞춰볼까? 어? 어떤 미친 새끼가!
외조부님께 바치실 것이 필요하다기에
휘는 빈틈을 보이지 않기 위해
한 번만 더 입을 함부로 놀리시면 아무리 숙부님이라 해도 용서치 않을 것입니다.
더욱 냉혈한 인간이 될 수밖에 없었죠. 그런데 조카인 휘에게 망신당하자 곧장 복수를 시도하는 창훈군. 약한 명주가리개가 끊어지자 휘는 정체를 들킬 위기에 처하고 마는데
뭐야? 저 완전 개집이잖아.
다급해진 휘는 남들의 눈을 피해 숲속 깊이 숨어듭니다. 그 순간 몰래 휘를 훔쳐보던 남자.
그 약초를 캐려고 왔다가 그만.
남자는 약초를 캐러 온 마을 의원이었습니다.
갑시다. 내가 내려가는 길을 알려주겠소.
그러나 휘는 정체를 숨기기 위해 의원을 공격하는데 의원은 범상치 않은 싸움 실력을 숨기고 있었죠.
따라오시오.
하지만 이내 관군에게 발각되고
웬 놈들이냐?
결국 막다른 길에 몰린 두 사람.
뛰어.
뭐?
그런데 의원은 심각한 맥주병이었으니 그렇습니다. 이 의원의 정체는 바로 명나라에서 의술을 공부하고 돌아온 지훈이었던 것.
어떻게 된 거야?
심지어 지훈은 평범한 의원이 아니었는데요. 무려 명나라 고위관리를 위기에서 구해낸 엄청난 실력자였죠. 다음날 무사히 궁으로 복귀한 휘.
자네는 어찌하여 그냥 살려두신 겁니까?
궐에 들어올 리 만무한 자니 굳이 일을 키울 필요 없다고 생각했다.
그런데 지훈은 이미 궁에 들어온 뒤였습니다.
그 강무장에 간 궁녀?
그런
차가운 인상이면 지밀의 홍심이 아니야?
지밀의 홍심이.
그러니까 동궁전의 영궁이 같은데 뭐.
바로 어제 만난 휘가 궁녀일 것이라 추측했기 때문인데요.
혹시 갔다가 돌아오지 않은 이는 없나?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지만 아무런 정보도 얻지 못한 채 발길을 돌려야 했습니다. 이때 우연히 궁에서 지훈을 보게 된 휘.
저자가 어떻게 궐에...
휘는 정체를 숨기고자 지훈을 처리하려 하는데 그 순간 지훈은 다미만 아는 비밀 통로를 열고
저 입구를 아는 건 나와 그 아이밖엔 없는데.
이렇게 어제 만난 의원이 어릴 적 좋아했던 지훈이라는 것을 알게 된 휘였죠. 그렇지만 휘는 원수의 아들인 지훈을 용서할 수 없었습니다.
천한 기술 따위나 배우고 돌아온 것이더냐.
때로는 사람의 생명을 살릴 수도 있는 귀한 기술입니다.
사실 지훈은 그날 일로 아버지와 연을 끊고 과거 시험 대신 중인들이나 배우는 의술을 택한 것이었지만
근데 꼭 이렇게 직접 움직이셔야 하는 겁니까?
나를 본 자가 정말로 정석조의 아들이라면 죽일 거다.
이를 까맣게 모르는 휘는 지훈을 쫓아 기루로 향합니다. 그런데 이 기루에서 장홍군이 깽판을 치고 있었으니
뭐 너네도 같이 놀고 싶니? 응?
이때 지훈이 나타나 휘를 숨겨주었죠.
당신은 여인...
그러자 정체를 들킬까봐 다급히 뛰쳐나가는 휘.
여기서 뵙습니다, 숙부님.
세자저!
이제서야 지훈은 휘가 어릴 적 존경하던 세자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발솜씨가 제법 느셨던데.
에?
자객의 배우가 되어 목이 잘려나가고 싶거든. 계속 그리 까부시던가. 가지.
이렇게 두 사람은 어색한 대화를 나누는데,
네 이름이 무엇이냐?
정지훈이라 하옵니다.
명나라에선 언제 돌아온 것이냐? 오래전 나를 찾아와 인사를 전하였지.
아, 망극하옵니다, 저하. 무례를 용서하십시오.
막상 지훈을 마주하자 그리움이 앞서는 휘.
다시 한번 내 눈에 띄게 되면 용서치 않을 것이다.
예.
결국 휘는 지훈을 죽이지도 용서하지도 못한 채 뒤돌아설 수밖에 없었죠.
그리 그냥 두어도 되겠습니까?
이제 다시는 내 앞에 나타나지 않을 테니까.
며칠 뒤 새로운 서연관이 선출되는데,
이번에 새로운 서연관은 어떤 자라더냐?
예. 상원군께서 일찍이 점찍은 젊은 인재라는 말만 들었습니다.
앞으로 잘 부탁.
오늘부터 저하의 서연을 맡게 된 사서 정지훈이라 합니다.
너는
다름 아닌 명나라 출신의 엘리트 지훈이었습니다. 오늘 보신 작품은 연모 3화까지의 내용인데요. 쌍둥이로 태어나 버림받은 공주가 죽은 오라비를 대신해 세자가 되면서 벌어지는 일을 담은 작품입니다. 실제 조선시대에는 평민의 경우 쌍둥이를 낳으면 관청에서 선물을 보내는 등 환영받았다고 하지만 왕족의 경우 쌍둥이를 낳은 공식적인 기록이 존재하지 않는데요. 여기에서 착안해 왕실에서는 쌍둥이를 불길하게 여겼다는 가설을 전제로 만들어진 사극 로맨스물이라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빼어난 외모의 주연들은 물론이고 공들인 세트장과 배우들의 뛰어난 연기력을 바탕으로 방영 당시 최고 시청률 12%라는 기록을 달성하기도 했었죠. 저도 리뷰를 진행하면서 처음 봤는데 몰입감 있고 재밌게 잘 만든 작품이라는 인상을 받았습니다. 특이한 설정의 드라마를 좋아하시는 분, 그리고 사극 장르의 매니아라면 한 번쯤 찾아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그럼 지금까지 리뷰하는 곰탱이 황곰이었습니다.